나나 무지하게 질긴 녀석이네 나나나나랑 나랑 전쟁이다 멈춰! 아야 나나나 야야 멈춰! 아야야야야야야야 멈춰! 헤헤헤 어, <laughs> 여기서 꼼짝마 멈춰! 자 그럼 찰그라 꼬질꼬질한 멈춰! 준비 전진 정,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할수 없지! 반드시 기억해둬라! 이거 니가 자체가! 봉투! 봉투! 나 저는 못 참겠어! 봉투! 안타깝지만 지금이 너의 마지막 순간이다. 내 친구를 소개하지? 봉투! 해결서 6,000이야. 봐라! 전대 바로 레이저가 발사된다. 여기서 강력한 물대포가 뿜어져 나오지. 그리고 이건 오직 너를 위해서 내가 장치한 아주 특별한 물건이다. 소 재질로 만든 추강력 수비야 필요한 세제까지 자동으로 나오게 된다. 얘 예, 이름은 강철 수비야수세미다이수세미에도 레이저가 안 나온다. 혹시 할 말이 있나? 봉투! 어? 는못 참겠어. 파워 장전. 봉투! 굴대포 발사. 봉투! 효과가 없어. 강철 수비야호 수세미 레이저 발사. 수비야호. 몽 음, 폭탄 소린가? 설마 또 무슨 일이야 있겠어? 봉투! 따지고 보면 네가 이렇게 만든 거야? 세상이 끝날 수도 있지만 난 강력한 걸쏠 수밖에 없어! 봉투! 봉투! 파워 독려! 계속 불빛이 번쩍거리잖아 <laughs> 스폰지밥이 뭐 하고 있는지 가봐야겠군 봉투! 이런 심각하잖아. 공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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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이번에 또 무슨 일을 저지르는 거야? 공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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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가게를 홀라당 태워 먹은 거냐? 어떻게 된 건지 어디 변명이라도 해 봐. 접시는 깨끗해졌잖아요. 네, 너 어디 잡히기만 해봐라. 이리 와 거기서. 2 학년 학생이 깨하면서 폭력을 휘둘러 학생 한 명이 숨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